오늘은 탐험의 여정 보상을 어디까지 받아볼까 고민하다 간단히 계산해본 내용 공유합니다. 가격이 싼 것들은 이미 구매 다 했으니 조금 비싼 친구들과 엇갈린 세계의 고급 보상을 기준으로 비교하였습니다. 고급 보상도 랜덤이라 정확하진 않겠지만 비슷하다는 가정하에 제작 시련의 보상은 각인 삼 메탈이 파우도 일만 칠천팔백, 코인 일만 팔천팔백이고 무별은 플래티넘 세 개, 별가루 삼천구백, 코인 이만 이천칠백이네요. 원래 플래티넘이 세 개까지 나왔었나? 뭐 어쨌든 진급은 플래티넘 두 개, 코인 일만 이천백이고 계산하기 쉬운 경험치는 사만 삼천육백이네요. 그리고 어차피 돌 것 같은 타로는 플래티넘 세 개 정수 이천삼백, 코인 이만 사천삼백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계산을 해봐야 하는데 무제한으로 바꿔먹을 수 있는 친구들과 아흔아홉 개 바꿔먹을 수 있는 친구들의 일 코인의 가치는 이렇습니다. 그리고 존재의 힘 백이십에 일만 사천사백 코인을 얻을 수 있으니 존재의 힘 일당 백이십 탐험 코인이 됩니다. 그리고 조금 전 고급 보상 탐먹은 엇갈린 세계 보상 아이템을 탐험 코인 가치로 환산해보면 화면과 같네요. 계산 방식 하나만 보면 플래티넘 재능은 일 코인에 영 점 영영영오 개를 받을 수 있으니 무별에서 보상으로 받은 세 개는 삼 나누기 영 점 영영영오는 육천 코인의 가치를, 별가루는 삼천구백 나누기 삼 점 삼삼삼삼삼는 천백칠십의 가치, 낙원 코인 이만 이천칠백 나누기 팔십삼 점 삼삼삼삼삼삼은 이백칠십이 점 사 탐험 코인 가치를 가지고 있어 무별 시련 고급 보상 한 번은 총 합 칠천사백사십이 점 사의 탐험 코인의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존재의 힘 마흔 개가 들어가니 존재의 힘 사십의 가치는 사천팔백 탐험 코인으로 무별 고급 보상이 더 나은 가치를 보여주고 있네요. 따라서 현재 남는 재료가 아니라면 고급 보상은 타먹는 것이 보상 효율 측면에선 좋다입니다. 그럼 평상시에 계속 돌던 무별 일반과 비교해보겠습니다. 방금 영상 만들다 보니 문득 궁금해서 돌았는데요. 왜냐하면 전 존재의 힘이 남으면 계속 무별만 돌았기 때문입니다. 계산 결과 약 천오백 탐험 코인을 손해보며 천오백 탐험 코인은 약 십이만 사천 원의 낙원 코인으로 환전될 수 있습니다. 굳이 낙원 코인으로 비교한 이유는 무제한으로 받을 수 있는 것 중 낙원 코인이 각인, 재능 등 많은 곳에서 쓰이며 수급처도 애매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각인을 아직 한두 번만 하고 그냥 쓰고 있어서 부족하진 않았지만 언젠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 그리고 무별만 계속 돌았음에도 별가루 부족 현상이 생긴 적이 있어 별가루도 남는 탐험 코인으로 투자할 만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타로 정수와 파우더 경험치는 확장팩처럼 레벨이 칠십으로 늘어나지 않으면 뒤로 갈수록 조금씩 여유가 생기지 않을까 예상해 볼 수 있어 우선순위는 조금 떨어지며 상점에서 파는 가격과 비교해봐도 코인이 코트긴 합니다. 그럼 존재의 힘은 몇 층까지 할 거냐? 물으신다면 거기까진 뽑기 중요도에 따라 애매하지만 전 평범하게 계속 해오던 일 층 예정입니다. 가끔 클리어했는데 부족하면 이 층 할 수도 있고 어제가 깼는데 존재의 힘이 부족해서 포기하면 처음부터 해야 하나? 란 생각에 충전해버려서 아, 무제한 아이템 제외 구십구 한도 아이템까지 모두 구매할 경우 일 층으로도 충분히 모두 보상받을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요약하면 위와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